<laughs> 어둠은 굶주려 있어. 듀얼! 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대사 마법 발동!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. 내 차례는 끝났어. 안 됐군. 몬스터 효과 발동! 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! <laughs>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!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. 몬스터로 공격! 차례를 마치겠다. 이 순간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 파괴, 파괴다! <laughs> 드로우! 라이어, 땅에서 살아나 하늘을 누벼라! 온몸을 불꽃으로 감싼 불사조가 되어서 라의 익신룡!
<laughs> 시작한다. 라의 익신룡. 카드를 뒤집어 놓고 배틀이다. 라의 익신룡이야. 적을 불태워라. 성스러운 신의 불꽃탄. 차례를 넘기겠다. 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드로우. 자, 나와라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배틀이다. 가라. 몬스터로 직접 공격. <laughs> 사라져라. 진정한 어둠의 세계로.